자, 지금 이 눈에 보이는 이 대진표는 좀 조잡하긴 하죠. 예. 중국 그 아시안게임 선발전 남자조예요. 가장 위에 있는 구주하오가 5승 4패를 해서 4위로 진출을 했고, 서자시가 이제 4승 5패를 했는데 동률이 났어요. 동률이 났는데 승자승에 아마 시에커하고 동률이 났는데 시에커한테 승자승 원칙에 의거해서 서자시가 6등으로 마지막으로 턱걸이를 했고요. 한팅이가 8승 1패로 여유있게 단독 1위로 끝마쳤습니다. 미위팅도 3승 6패가 되어서 9위로 탈락이 되었고요. 양딩신은 6승 3패, 커제하고 이제 동률인데 커제가 이제 양딩신한테 졌지만 이 승수 다음에 작은 점수에서 2점이 앞서서 커제가 2위, 양딩신이 3위를 해서 커제 양딩신도 아시안게임 참가가 확정이 되었고요. 시에커가 안타깝게 4승 5패를 했는데 커자시한테 밀렸어요. 리시아나오가 5승 4패를 하면서 5위로 역시 아시안게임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이번 대회에서 가장 이제 예상 밖의 일이 이 딩하오예요. 딩하오가 1승 8패를 했는데 딩하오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 랭킹 2위지만 뭐 중국 국내 대회를 휩쓸고 있어서 사실상 지금 랭킹 1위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주 처참한 성적으로 탈락을 했고요. 레인샤오도 역시 강자인데 3승 6패를 하면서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한팅이 커제 양딩신, 그리고 구주하오, 리시안하오, 터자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딩하오하고 미위팅, 리엔샤오 이런 기사들이 탈락을 했다는 것이 조금은 안도감이 약간 생기는, 하지만 이제 중국 기사들 워낙 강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여자는 지금 어떻게 됐냐 하면 여기 잠깐 글이 나오는데요. 11라운드까지의 결과가 위즈잉, 우이밍, 루민치안, 그리고 리허까지 4명이 7승 4패예요. 그리고 그 바로 밑에가 이제 저우홍이인데 저우홍이가 6승 5패. 그리고 이제 루이나이웨이 구단하고 그리고 천이밍 이런 기사들은 사실상 탈락이 확정된 것 같습니다. 그 밑에 기사가 나오던데 지금 여기 보면은 위즈잉, 우이밍, 그리고 루민치안, 리허 이렇게 4명이 7승 4패고요. 저우홍이가 6승 5패, 루이나이웨이가 4승 7패, 왕천싱하고 천이밍은 3승 8패로 이미 나머지 3판 다 이겨도 이미 탈락이 확정되었고요. 루이나이웨이도 거의 3판을 다 이겨도 탈락이 확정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나머지 기사 위즈잉, 우이밍, 루민치안, 리허, 그리고 저우홍이 요 5명 중에 4명이 여자 국가대표 선수로 선발이 될 거고요. 4월 22일 아마 내일이죠, 내일. 내일 점심때쯤 되면은 여자 대표 선수들도 아마 확정이 될 겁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의 그 중국 아시안게임 대표 선발전 남자 선수들 6명은 확정이 됐고, 여자 선수들은 내일 오전이 돼야, 내일 점심때쯤 돼야 정확하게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